질병과 어려움을 만났습니다. 그럼 죄를 지어서 그것으로 회개하고 돌이킨 목적은 아니었고 원래는 내 지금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받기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 근본적으로 죄의 담을 헐어야 된다 하니까 이제 이거 치료해 주세요, 응답해 주세요 라는 것보다 이런 죄를 지었어요 라고 회개하는 게 치료받고 응답받는 길이구나 라는 마음으로 이제 죄에 대해서도 회개한다고 잘못을 찾아서 회개합니다. 자, 그리고 아버지의 은혜가 임해서 치료도 받고 응답도 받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죄 사함도 받은 것이죠. 하지만 죄 사함을 받았다고 해서 죄성이 다 없어진 게 아니라고요. 죄성이란 뭐예요? 이 죄를 짓고자 하는 또 죄의 근본의 속성 또 그 죄를 짓고자 하는 것들이 내 안에 사라진 게 아니에요. 지난날에 지었던 죄에 대하여서 용서를 받은 것이지 내 안에 죄성은 남아있다고요. 그러니까 누군가를